자, 그러면은 이제 과연 최경민이 인싸일까 찐따일까에 대한 토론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싸움도칵 카메라맨을 맡고 있는 박성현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먼저 이제 내 먼저 말해도 되냐?
어.
먼저 내가 찐따인 이유, 내 성격은 매우 리스크가 크잖아. 봐봐. 내가 살짝 나대는 거 있잖아. 나대는 거. 그러니까 이제 이 나대는 게 누군가에겐 아주 웃음을 줄 수가 있는데 누군가에겐 아주 그런 좀 뭐야 저 새끼 하는 그런 눈빛을 딱 받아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므로 난 찐따일 확률이 크다는 거지.
아, 내가 반론을 하나 해도 될까?
아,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주변인들의 반응을 보면은 전부 다 깔깔호호 다 웃어준다니까.
아니지 아니, 깔깔 호호가 웃는 사람들이 있는 대신 누군가는 그게 시끄럽다고 좀 닥치라고 좀 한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봐봐, 들어봐 들어봐. 아니, 님 솔직히 그 이응 이응 지읒이랑 항상 항상 맨날 버즈 끼고 노래 듣고 있잖아요. 래퍼 막 래퍼 얘기하면서. 근데 그 인싸들, 나는 인싸들이 그 대화 축에 못 끼고 있단 말이야.
어어.
나는.
아니, 그냥 관심 분야가 다를 뿐이지.
아니죠.
그게 무슨 인싸 아싸라다녀.
그러니까 그게 인싸, 아니 그러니까 인싸들의 관심 분야에 못 끼는 거잖아. 그냥 고등 래퍼 쇼미더머니 한 번도 본 적 없어, 진심으로.
이?
응, 나는 인싸들이 축에 못 끼고 있단 말이야. 난 어떤 눈이냐면 애네들 월드컵 볼 때 있잖아. 월드컵 볼 때 롤 솔랭 돌리고 있던 사람이야. 나 요즘 복도 지나서 화장실 갈 때 나 눈치 보면서 가거든.
분야에 대해서.
그리고 아까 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롤은 찐따고 인싸고 모두가 다 아는 게임이야. 가릴 거 없이. 그리고 저 주말에, 저 1학년 때부터 2학년 때까지 주말에 뭐 어디 놀러 가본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래봐야 뭐 이상한, 뭐 그래봐야 애들 뭐 PC방 몇 번 간 게 끝이지.
그렇게 친구들과 같이 게임할 친구들이 있다는 게 인싸라는 겁니다.
아니 니 아니죠. 저 맨날 솔랭 돌렸거든요.
PC방 가서 애들이랑 같이 게임을 했다고 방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애들이 뭐 PC방 몇 번 간 게 끝이지. 예. 인싸들 보세요. 인싸들 보면 맨날 패거리로 몰려다니잖아요. 예. 그래서 노래방 가서 사진도 찍고. 근데 전 노래도 못 불러서 뭐 노래방도 못 가요, 전. 예.
아, 꼭 노래를 잘 불러야만 노래방에 갑니까?
아니죠.
그냥 부르고 싶으니까 가는 거지.
그래, 아니죠. 근데 저는 같이 노래방 갈 친구도 없다 이거예요.
아니요, 당신은 친구가 많습니다. 저희 학년에 당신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제가 설치가 나서 그런 거예요. 예. 반말 한번 해보세요. 예.
제가 정신병을 앓고 있습니다. 제가 정신병을 앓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님 그리고 오늘 아, 헛소리 씨부리지 마시고 그냥 토론에만 집중해주세요.
아! 아! 아, 이거 제 콤플렉스입니다.
아니요, 정신병 환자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말 조심해주세요.
잠시 좀, 예, 이제 불상사에서 영상이 끊겼고 다시 토론해봅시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맨날 삼성 후디티, 삼성 추리닝 맨날 뭐 이상한 깔깔이 신고 다녀요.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그렇게 찐따같이 입고 다니잖아요. 그 대신 당신 같이 옷 사러 갈 친구가 있다 이겁니다. 예.
아니요, 당신도 그 친구랑 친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당신은 옷을 같이 내일 사러 갈 수 있어요.
아, 친하죠, 친하죠.
근데 당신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지 않습니까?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전 돈이 없어요.
그거는 돈 문제지 친구와 같이 노니까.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 제가 좀 막 아니, 죄송해요.
지금 돈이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인싸.
제가 자, 그럼 지금부터 딱 30초 동안 번갈아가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예.
먼저 당신 먼저 말할래요? 저 먼저 말할까요?
당신 먼저 말씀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저는 옷 사러 같이 갈 친구도 없고 저는 맨날 복도 갈 때마다 눈치 보고 당신은 맨날 뭐 친구들이 뭐 인사하고 다니는데 저는 인사도 못 하고 다녀요. 예. 그리고 저는 뭐 맨날 기껏 해봐야 애들 다 축구할 때 저는 맨날 이상한 뭐 롤 5대5 개팬같이 게임만 하고 있고.
예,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 시작.
원래 처음에는 계획 됐을 때는 당신도 옷을 같이 사러 가는 거였어요. 근데 당신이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거고, 찐따는 같이 놀고 싶어도 못 노는데 당신은 놀 수 있음에도 안 노는 겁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제 토론이 끝났고요. 자, 마지막 요점 정리. 최경민이 찐따라. 최경민이 주장하는 찐따인 이유. 최경민이 찐따인 이유. 제가 최경민이 주장한 최경민이 찐따인 이유. 그냥 친구들이랑 안놈. 박성현이 주장하는 최경민이 인싸인 이유. 당신이 주장하는 최경민이 인싸인 이유는 뭐죠? 한 줄로만 정리해주세요. 한
성격이 좋고 친구가 많다.
성격이 좋.